전화 바꿨습니다. 송현주입니다.
우리 아까 저 조충열 기자입니다.
아, 예.
예, 그래, 그렇죠.
아까 제가 전화드렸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입금, 예, 예, 했고요.
입금 혹시 하셨나요? 아, 그래요? 예. 그럼 바로,
저 하나만 제가 좀 우리 <laughs> 담당관님이시니까 하나만 좀 질문 하나 드릴게요.
예, 예. 예.
자, 우리 개표소에서 선거 인명부가 없다면 이게 어떻게, 이게 없는 경우에, 그리고, 예, 개표할 때,
예. 개표소예요? 투표할 때 선거인 명부가 필요하고요.
예, 개표하면은 이제,
개표할 때는 선거인 명부를 가지고는 오지만 쌓아놓고 열어볼 일은 없습니다.
예,
개표소에서는.
그러니까 이게 선거, 아까 투표자 명부가 있고, 투표자 명부 아시죠? 투표자 명부.
선거인 명부라고 하죠.
그러니까 선거인 명부가 있고 투표한 사람이 체크되는 게 이제 투표자 명부예요.
예. 아, 그래요?
그러니까, 예?
저희는 그냥 선거인 명부라고 합니다. 똑같이.
그래, 뭐 이제 그 당일날 투표할 때는 통합선거인 명부 아닙니까? 그죠?
아닙니다.
응.
통합선거인 명부는 사전투표일에 할 때 통합선거인 명부이고요.
음. 출력을 하잖아요. 당일날.
아, 예. 그리고 사전투표가 했는지 안 했는지를 그 정보를 포함해서 출력한 게 선거일에 쓰는 선거인 명부인데 그걸 통합선거인 명부라고 하면 말씀은 맞습니다.
예. 예. 그렇죠. 그래. 그걸 이제 통합선거인 명부라고 하고, 그걸 이제 그 투표장에, 투표 사무원이 출력을, 아까 통합선거인 명부와 색인부를 출력한단 말이죠.
예.
색인부.
예.
그쵸?
통합선거인 명부를 출력을 합니다. 예.
플러스 색인부라고 또 있잖아요.
색인부요?
예.
아, 예, 출력합니다.
예. 왜 그거는 이제 출력합니다. 그리고 색인부를 통해서, 아, 이분이 등재번호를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서비스 차원에서 확인해 주는 거죠.
예.
그죠?
예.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이 사람이 투표권 있는지 없는지를 이제 확인되면 이제 통합선거인 명부를 보여주고, 그게 서명하고 투표를 하는 겁니다.
예, 예.
그죠?
예.
예. 그렇게 해서 그 투표가 끝이 나면 투표관리관은 그 이제 개표소에 그것을 보내죠.
예. 예. 맞습니다.
자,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투표소에서 이제 투표용지 교부수와 투표지 수가 차이가 날 경우가 있단 말이죠.
예.
그럴 경우에 어떻게 하죠? 개표소에서?
투표소에서요?
예, 개표소에서.
아, 일단 투표용지 교부 수하고 투표자 수하고 차이가 나면 이게 마이너스가 되는 경우에는 선거인이 투표용지를 받고
예. 네. 네.
갖고 가져갈 수가 있죠.
그냥 그죠. 주머니에 넣고 가져갈 수가 있죠.
그래, 한두 장 정도.
마이너스가 나오는 경우는 그렇습니다.
예, 근데 한두 장 정도는 우리가 <laughs> 이해를 할 수가 있겠는데, 여러 장이, 예, 네,
그리고 예, 예. 그리고 이게 투표 용지를 저희가 인쇄를 하지 않습니까?
네네네.
인쇄를 하면 일련 번호라는 게 있어요. 일련 번호가 순서대로 디지털로 인쇄하면 순서대로 쭉 나오게 되겠지만 혹시 옵셋 인쇄나 이런 걸로 하다 보면 이렇게 그 결번이 생길 수도 있고 누번이 생길 수도 있어서 저희가 검수는 합니다.
네네네. 네네네.
검수는 두 차례에 걸쳐서 하긴 하는데 또 사람이 하는 일이라 이게 조금 부정확할 수도 있죠.
조금 우리가 인정할 수 있는 거는, 그 기계적으로 이제 우리가 그걸 오차범위라 그러지 않습니까?
예,
그게 이제 조달청에서 나라장터를 통해서 우리가 검수, 그, 조달을 할 때, 그 이제 수치, 오차범위, 그 다음에 그 벗어나는, 범위를 벗어나는 것까지 쓸 수는 없거든요.
예, 예.
그거는 이제 선거관리위원회에서,
<laughs> 아무튼 제가 좀 말씀을 더 드려도 될까요?
네네. 네네네네네.
근데 이제 투표소에서는 그 해당 투표소에서 받은 처음 일련 번호 그리고 투표가
예. 아, 지금 얘기하는 게 사전투표소예요? 아니면은 일반 투표소예요?
아니요, 일반 투표소예요.
아, 예. 일반 투표소에서.
사전 투표는 기계로 하니까 뭐 틀릴 일이 없고요.
아, 네네. 예, 말씀하십시오.
예. 그 처음 받은 번호가 만약에 1000번이다.
네.
1001번부터 받았다.
예, 예, 예.
그리고 끝번호 받은 이제 다 투표 끝내고 끝나고 투표 종료가 되고 그 다음 번호, 제일 위에 있는 번호가 뭐 2001번이다.
음, 네. 네네네. 네네네.
그러면은 2001 빼기 1001번 해가지고 플러스 1을 하나 해가지고 요 일련 번호를 보고 투표용지 교부수를 계산하거든요.
네. 네, 제가 그러니까 당일 투표는 이제 우리가 또 번호지를 띄지 않습니까? 띄가지고 우리가 그 번호지.
예, 그러면 좀 틀릴 수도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네네. 그거 제가 알겠고, 아까 다시 돌아가서 개표소에서 이제 가면은 관내 사전투표지가 있고, 관내 사전투표지가 있고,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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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당일 투표지가 있는 거죠. 그죠?
예.
그 이제 뭐 해외에서 투표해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재외 있고 선상 있고 거소 있고 거소 있고
예, 예, 선상이 있고 뭐, 예, 그 지금 다 동일한 거예요. 우편으로 해서. 그죠?
예, 예, 우편으로 이건 따로 우편으로 갑니다.
우편으로, 우편 투표.
예,
예, 그거, 그런 것, 제가 그거 보니까 거기는 이상이 없어요. 그리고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시연회나 우리 기자회견 홍보 자료들을 보면 이게 틀릴 수가 없어요.
예, 예,
틀릴래야. 왜 그러냐.
예, 예, 예,
이게 개표하는 진행하고 있지만 제주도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상급기관인 거기서 우리 checking을 다 하지 않습니까?
예,
거기에 이제 그러니까 이게 지금 딱 공무원들이 엄청나게 동원돼 가지고 투표에 잘못된 거를 다 확인을 해요.
예, 예,
거기 그 상황실을 운영하지 않습니까? 제주도 선관위에서. 그렇죠?
예, 예, 예,
그 다음에 중앙선관위에서 또 하고 있어요.
예, 맞습니다.
그죠? 맞습니다. 그런데 한두 표 정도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충분히 아, 이거는 실수가 있을 수 있다. 넘어갈 수가 있어요.
예, 예,
자, 그런데 다시 돌아가서 자, 아까 여기도 5표, 10표 이게 많아요. 근데 이거는 선거법에 의해서 그리고 위원장이 실물 투표지와, 그죠? 실물 투표지와 그 다음에 이제 명부를 봐야 대조해서 명부와 실물 투표지를 대조해서 발표해야 그게 공표거든요. 맞죠?
예, 예, 예,
반드시 그렇게 하게끔 돼 있어요.
예.
근데 <laughs> 자, 그거를 그렇게 했는데 예를 들어서 2020년 4.15 총선 때 전주시 완산구에 투표한 사람은 4,670명. 그거 아시죠?
저기, 기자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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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제주시 선거관리위원회 선거 담당관이고요.
어? 10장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네네. 네.
전라북도 건에 대해서 말씀을 저한테 하시면 그쪽 상황에 대해서 제가 드릴 말씀은 저희 원칙적인 거밖에 말씀을 못 드리고 그건 선생님도 시간 낭비고 저도 시간 낭비입니다.
네, 그래요. 우리 왜냐하면은 우리 제주도 선거관리위원회 선거 담당관이지 거기에 상한 거는 그 전주시인데 전주시, 네, 전주시 완산, 예, 그러니까 전주시 완산구 선거관리위원장 위원회가 책임질 사안이에요.
그래서 아니 지금 발생한 건이 전주시 건이잖아요.
이거는 아무도 여기에
아니 이걸 지금 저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게 저도 답변을 드릴 게 없고요.
네, 네. <laughs> 아니, 그래.
원칙밖에 답변을 못 드리는데 지금 저희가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요거만 물어볼게요. 그럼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선거관리과장이나 국장이 전주시 완산구의 이런 그 법률적 행위, 공표, 확정 공표한 행위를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없죠.
예, 예.
그건 맞지 않습니까? 맞죠?
기자님, <laughs> 죄송하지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예. 예, 넘어갈게요. 요거 넘어가고, 자, 네. 아, 예, 예.
저한테 물어보고 싶은 걸 핵심만 간략하게 물어봐 주십시오.
예. 자, 예, 예.
왜냐하면 저희가 지금 바쁜 거 기자님도 아시잖아요.
네. <laughs> 자, 예.
그래서 이게 지금 예, 핵심만 물어보십시오.
핵심으로, 예, 이제 마지막입니다. 핵심. 자, 다시 돌아가서, 개표소에서 선거인명부가 없으면 이게 선거 성립이 됩니까? 여기에 대한 답변만 해주십시오.
저희가 개표소에서 선거인 명부를 접수하기는 합니다만 접수를 해서 가지고만 있고
아니, 딴 거 없고, 제가 뭐 쉬워요. 개표소에서 선거인명부가 있어야 됩니까? 없어야 됩니까? 반드시. 아, 제가 <laughs> 두 가지.
접수하도록만 되어 있습니다. 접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선거인명부가 있어야 됩니까? 없어야 됩니까? 있어도 됩니까?
접수하도록 되어 있고, 접수하도록 되어 있고, 이 사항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물어보도록 하십시오.
예. 그거는 개표, 아니, 그거는 투표소에서고,
저희는 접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제 대선이 지금, 잠깐만요.
접수하도록 되어 있고, 이게 개표소에 꼭 있어야 되는지 없어야 되는지는
이제 43일 남은 대선에서, 자, 개표할 때, 아니, 물어보는 거예요. 6월 3일 날 투표가 있고, 개표소에서 우리 담당관 아닙니까?
예,
선거 담당관님. 자, 거기서 개표, 선거인 명부를, 거기 있어야 되는데, 전체, 아까 사전투표, 관내 사전투표, 한 그 선거 명부, 이 말 바꿔서 투표자 명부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다면 그게 성립되냐, 이 말을 쓰면 된다, 안 된다로 말씀하시면 될 것 같은데.
예, 예. <laughs> 선생님, 제가 된다 안 된다 딱 부러지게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laughs> 예. <laughs>
저기 이걸 아시고 싶으면 도위원회나
자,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이거는 한국에서 지금 우리 선관위 지금 선거 담당관님이신데, 선거 개표소에서 선거인 명부가 없다? 그거는 선거로서 성립할 수가 없다라는 그 국제 그 기준입니다. 이것이 선거의 국제 기준이에요. 됐습니까? 예, 예.
기자님, 저희는 접수할 때 같이 받도록 되어 있고요.
뭐 받아가지고, 예, 받아가지고.
그 사항은 국제 기준에 대해서는
아니, 선거인 명부가 뭐 하는 거죠? 그러니까 <laughs> 선거인 명부의 활용 용도가 뭐예요?
저는 모르고 있고,
검증하는 거 아닙니까?
<laughs>
그게 없으면 검증이 안 되는데 무슨 선거입니까, 그게.
기자님이 알고 있는 걸 이렇게 돌려서 유도해서 물어보시는 것 같으신데, 이 사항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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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도. <laughs> 아니, 유도가 아니고요. 개표소에 선거인 명부가 있어야 된다, 없다.
중앙이나 예, 도의원회에 다시 한번 말씀을 하십시오.
네. 아니, 그거는 선거 담당관님이신데, 그거는 아주, 이거는 아주 기초적인 거예요.
제가 말씀드릴 사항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파트 선거 하더라도 선거인명부 없으면 무효예요. 예? 아파트 단지에서 아파트 단지 회장 선거를 하는데, 예? 선거인명부 없어가지고 무효된 판례가 있습니다. 한국에도.
그런데, 예.
제가 모르는 부분이라 <laughs> 일단
<laughs> 아니, 선거를 다, 진짜.
기자님의 그런 질문에 대한 충분한 답변 못 드리는 걸 죄송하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는 유엔에 나와 있는 국제 그 기준이에요.
예.
이거를, 대한민국 선관위가 안 한다.
예. 국제 기준도 제가 모르고 있었고요. 예.
<laughs> 아니, 선거,
저희는 선거법에 의해서 저희가 만든, 아니, 저희가 만든 건 아니고 저희가 관리하고 있는 공직선거법에 의해서 관리를 한다라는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재검표하는데, 하나만 할게요.
이만 끊도록 하겠습니다.
재검표하는데 선거인명부 없으면 어떻게 합니까?
아니요.
예?
아니요. 이만 끊도록 하겠습니다.
재검표를 했어요. 선거인명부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다 있습니다.
재검증 할 수 있어요? 없어요?
개표소에 다 있습니다.
있다고요?
그런 경우에 예, 다 있습니다.
아니, 그 말에 책임지실 수 있어요? 방금 선거인명부가 있다는데, 제가, 아니, 그 말에 책임할 수 있어요?
접수할 때 안 받을 수가 없습니다.
아니, 끝났어요.
저는 제가 선거 관리하는 한에서는 안 받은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니, 확인할 때는 했죠.
안 받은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투표 이 사람이 선거권이 있는지 없는지 할 때는 있죠. 근데 그거 끝나고 나서 투표자 명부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없잖아요. 있어요?
개표소에서 반드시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니, 받도록 되어 있는데 투표소에 없다는 얘기예요, 명부가.
저희 업무 절차에는.
아, 참네, 자꾸.
투표소에 명부가 없을 수가 없죠. 명부 없이 어떻게 투표를 합니까?
아, 그 말에 책임지실 수 있어요, 우리 담당관님? 지금 방금 말씀하신.
네.
명부 있어요?
명부 없이 어떻게 투표를 합니까?
그렇죠. 네, 네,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한 거 아닌 것 같은데요.
그렇죠? 아니요, 시인하셨잖아요.
일단 끊도록 하겠습니다.
선거인명부 없이 개표를 합니까? 라고 말씀하셨죠.
투표할 수 없다 했습니다. 투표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아, 투표.
투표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럼 개표할 때, 자, 투표할 수 없죠. 개표할 때도 선거인명부, 투표자 명부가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끊도록 하겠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국제 기준에 대해서 제가 모르고 저희 공직선거법에 있는 절차에 따라서 저희는 다 받아서 개표소에 가지고는 있습니다.
예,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선거 다 하죠.
하지만
맞죠? 선거로 대표자를 선출합니다. 그렇죠? 맞죠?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요.
기자님한테 <laughs> 언성을 높이게 되는 일이 예.
네, 제가 자꾸, 예, 그만하겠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예, 아이, 고맙습니다.
끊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